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설날에 부모님선물로 너무 좋은 제품을 알게 되었는데요. 건강도 챙기고 피로회복에 좋은 호랑이건강원 경옥고 스틱 경옥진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와, 패키지 정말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건 주는 사람도 그렇고 받는 사람 기분도 너무 좋겠더라고요. 다른 한의원의 경옥고에 비해 직접 제조해서 그런지 합리적인 가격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 포장마저 너무 고급스러워서 제대로 만족했습니다. 고급스러운 보자기 포장을 풀어주면 이렇게 경옥진이 짜잔! 경옥진을 고를 때 따져봐야 하는 국내산 육 년근 인삼, 전통 방식 그대로 제조, 한의사, 한약사 레시피, 이렇게 세 가지 레시피 참고해 주시고요. 호랑이 건강원은 건강식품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 원료부터 완제를 만드는 과정까지 전문가들을 비롯한 한의사, 한약사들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 기재되어 있는 경옥고를 기초로 하여 현대적인 해석과 제조법을 통해 깊고 진한 기운을 담아낸 호랑이건강원 경옥진입니다. 경옥진은 십 밀리리터 칠 포씩 총 네 박스가 들어있고요. 하루 일에서 이 회, 일 회 일 포 섭취하면 됩니다. 유통기한도 넉넉하니 안심하고 먹어도 된다는 점. 국내산 육 년근 인삼, 생지황, 백복령, 꿀을 더해서 만들어진 호랑이건강원 경옥진은 전통 저온 방식으로 영양을 보존하였고 꿀을 더해 달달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포씩 스틱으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 휴대하기도 쉽고 섭취하기도 편합니다. 또한 절취선이 있어 쉽게 절취도 가능하네요. 자, 그럼 제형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저는 한약 한방 제품을 잘 못 먹는데요. 음, 호랑이건강원 경옥진은 꿀이 들어있어 그런지 확실히 삼킬 때도 부담 없고 쓴맛이 덜합니다. 한 포 먹어보니 맛도 진하고 건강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고향에 계시거나 손주 보느라 힘드신 부모님, 평소 꾸준한 건강관리를 원하시는 분, 체력 소모가 많은 일을 하시는 분, 감사의 마음을 전할 선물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수분 함량이 적고 조직이 튼튼한 국내산 육 년근 인삼만을 이용한 호랑이건강원 경옥진으로 하루 한 번 건강을 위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